오늘 우리가 11절 말씀을 보셨는데요. 이 11절 말씀은 앞에서 우리가 보아왔던 1절과 10절까지의 작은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2절부터는 새로운 문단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11절은 좁게는 5장 1절부터 10절까지겠습니다만 조금 더 넓게 생각해 보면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던 3장 21절부터 이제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참으로 잘 이해하도록 만들어주고 점검하도록 만들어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실 이 11절 말씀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즐거워한다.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서 즐거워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을 조금 가져다가 묵상해 보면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가 끌어안아 줄 때에 그 두려움도 미안한 마음도 깨끗이 다 사라지고 얼마나 그 아버지의 품 안이 평안했을 것이며 또한 반갑게 맞아주시는 아버지 안에서 즐거움을 누렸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앞에서도 누누이 강조되었던 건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되어졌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워져 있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함께 마냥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자랑하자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아주 단순한 의미이지만 이 말씀을 결단코 가벼이 지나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볼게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자, 어떻게 생각하면 단순한 말씀처럼 느껴진다 그랬지요? 그런데요, 사실 실제적인 의미를 전체적인 문맥 속에서 살펴보면 굉장히 중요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말씀은 기대를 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기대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기대해 준 것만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있느냐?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러지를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좀 예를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된 이들이 선물을 좀 사다 줄 때가 있지요. 어려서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 같은 거를 사다 주기도 하는데요. 아버지는 큰 맘 먹고 하나를 사들고 들어갔는데 그 선물을 받은 이 자녀가 선물을 받으면 뛸 듯이 좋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입꼬리가 뒤로 돌아가. 자기가 원하는 선물이 아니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아버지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버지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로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때로는 위인전기도, 때로는 과학상자도 뭔가 교육적이고 의미가 있는 선물이지만 큰 맘 먹고 사다 줬는데 자녀는 입이 이만큼 나와요. 요즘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선물이 뭔 줄 아십니까? 맞았어요. 핸드폰이래요, 핸드폰. 하여튼 유치원부터 핸드폰 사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요, 나중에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져가지고 초등학교 들어가면 사줄게, 4학년 되면 사줄게, 중학교 들어가면 사줄게, 이렇게 달래보지만, 어디 한번 물어볼까요? 전미옥 권사님 얘기했으니까. 우리 시은이 핸드폰 사줬어요? 안 사줬어요? 아직 안 사줬어? 그럼 언제 사줄 거예요? 저렇게 고민을 해요. 왜 그렇지요? 만약에 내 자녀들의 부모 생각에 유익한 선물이었다고 그러면 고민할 이유도 없었어. 벌써 사줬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유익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늦춰서 늦춰서 안 사줄 수는 없으니까 사주겠다는 고민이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큰 선물을 허락해 주셨는데 아버지의 자녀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행복할 것을 기대했는데 도리어 시무룩하고 무슨 불만이 가득해 있는 표정을 하고 있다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실망하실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다 받아 누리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기뻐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감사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저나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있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요, 오늘 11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시작하고 있느냐면 그뿐 아니라 이 말씀으로 시작을 해요. 그뿐이라고 하는 말은 앞에서 이미 있어진 선물의 내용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리를 잠깐 해볼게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되어 진노의 날에도 구원받고 구원의 완성이라고 말했던 영화롭게 될 것까지도 하나님이 보장해 주셨는데, 이러한 복락들을 가능하도록 이끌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고 있느냐, 그런 말이에요. 사실요, 여러분 앞에서 이미 있어 왔던 이 헤아릴 수 없는 이 은혜와 복을 생각한다면 즐거워한다는 것은 마땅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즐거워하면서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결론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좀 표현을 해도 틀리지 않을 거예요. 우리 신앙에 심각한 결함이 있다고 해도 절대로 틀린 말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검증해 줘요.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저나 여러분들의 신앙이 참 신앙으로, 건강한 신앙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신앙으로 잘 갖추어져 있는지 검증해 보아라. 중요하다. 엄격하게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지 못한다면 사실요, 우리 12절 못 나갑니다. 저나 여러분들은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면 로마서 1장 1절로 다시 돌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다시금 차곡차곡 정리해오면서 다시 여기까지 이르러야 12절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 구구단들 다 잘 아시지요? 네. 구구단을 처음에 여러분들 부모님들로 학교들로부터 교육을 받을 때 어떠셨어요? 수학, 우리 산수라고 하는 거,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잘 하고 나면 구구단을 외웁니다. 그 단계잖아요. 구구단을 외워요. 여러분, 구구단을 잘 외우고 나면 그제야 이제 어디로 넘어가지요? 혹시 학창시절이 기억이 나시는 분? 아, 우리 설빈이가 있는데 물어봐도 될까요? 갑자기 당황스러워. 오래됐어? 아, 1, 2학년 때라, 초등학교. 네. 구구단 외고 나면 이후에 이제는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도 집합이라고 하는 것도 뭔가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도요, 한 자리에서 두 자리로 세 자리로 이런 넘어가는 단계가 있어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11절까지 와서 저나 여러분들이 앞에서 살펴왔던 하나님의 복들과 은혜들 속에 내 믿음이 건강하게 세워져 있지 아니하면 12절을 못 나간다, 그런 말이에요. 구구단이라고 하는 절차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 오늘 신앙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냐면 즐거움을 가지고 있느냐, 정말로 즐거워하고 있느냐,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11절까지를 가보면 세 번에 걸쳐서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등장을 해요. 2절에도 3절에도 11절에도 등장하거든요. 2절로 가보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랬어요. 이것은 장차 그 나라에 가서 누릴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한다는 소망의 즐거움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3절 속에서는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그러면서 이 즐거움은 현재 당하는 환난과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이 모든 것들은 장차 우리가 영광에 들어가기 위한 연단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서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생각해 볼 것이 11절의 즐거움은 뭘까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11절은 도대체 2절과 3절에 말했던 즐거움과는 어떻게 다른 것이냐, 그런 말이에요. 사실 11절의 즐거움 속에는요, 구속의 은혜를 기뻐하는 즐거움도 담겨져 있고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의 즐거움도 들어있기는 합니다만 이 11절의 즐거움은 앞에서 말했던 조건부적인 즐거움과는 다른 즐거움이에요.
앞에서는 뭐였었지요? 구속의 은혜가 있어졌기 때문에 조건부적으로 기뻐한 게 된 거잖아요. 또 3절 속에서는 우리가 영광에 이르러 들어가게 될 것에 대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누리는 즐거움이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11절은요, 아니요. 이 모든 것들보다도 뛰어난 즐거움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본질적인 즐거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놓여져 있는 위치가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은 이미 앞에 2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3절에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라고 하는 이 즐거움과는 다른 느낌, 다른 이미지를 가져다 주고 있어요. 왜요? 내게 무엇을 행해 주셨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성경은 하나님 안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자신을 즐거워한다 라고 하는 뜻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무엇을 줄고 하신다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말 고민되실런지 모르지만 말씀을 묵상하고 서 있는 저는 오직 한 가지 답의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하나님입니다. 다른 것 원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 자신을 내게 주시옵소서. 오늘 이 단계가 11절 속에 담겨져 있는 즐거움, 어떤 앞에의 조건부적인 즐거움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자신으로 인해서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는 소망 가운데 갖는 본질적인 즐거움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은사의 충만한 복들을 주셨기 때문에 즐거워한다. 성도 여러분, 아니 즐거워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 속에도 즐거움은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의 개념으로 갖고 오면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엄마 아빠가 뭘 줄 때만 아이들이 엄마 아빠 사랑해 그리고 와. 그리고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꼭 이쁜 짓을 하고 달라고 그래. 이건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그런데요, 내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면 부모님을 섬겨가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 부모님이 계셔 주시는 것만 생각해도 감사가 되십니까? 내가 부모님을 섬기는 일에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조건이 있기 때문에 섬기는 단계가 아니라니까요. 그저 이제 나도 철이 들고 나도 이제 자녀들을 양육하다 보면 그동안 베풀어 주셨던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도 고맙고 내가 보답하고 갚을 길이 있을 수 있도록 살아만 계셔서 내 옆에 계신 것만 생각해 보아도 그 부모님이 그렇게 고맙고 감사하고 즐거워한다면 그는 어른 된 거 맞습니다. 사람 된 것 맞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아직도 조건부적인 사랑과 즐거움을 원하고 계십니까? 그건 아니지요. 이제는 달라야 되잖아요. 다른 무엇보다도 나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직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서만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자신을 즐거워했던 한 사람을 바라보았어요. 바로 욥이라는 인물이었거든요. 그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진단하시냐면 순전한 사람이다. 순전한 즐거움을, 욥과 같이 순전한 사람을 보았느냐. 다른 무슨 복을 주셔서가 아니고 오직 나 하나만 바라보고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욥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저나 여러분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순전한 사람으로 보고 계신 건 맞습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은 조건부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조건부적인 은혜, 조건부적인 즐거움을 누리는 자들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간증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하박국서 3장 17절에서 18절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게 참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가진 가운데 가져야 하는 즐거움이지요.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자신을 자랑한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라고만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 다른 번역들 성경들을 보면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자랑한다 이렇게 번역이 돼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자라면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자랑하기 마련이다, 그런 말이에요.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달리 표현을 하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즐거워할 것이 없다, 이런 말씀도 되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하나님 아버지를 자랑하지 못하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지 못하곤 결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도준이가 와 있으니까 잠깐 얘기해 볼게요. 도준이가 있는 것만 해도 좋지요? 누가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내가 좋지. 있는 것만 해도 좋잖아요. 그런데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면 뭐만 넣으시는 줄 압니까? 세상 말 좀 쓸게요. 뻥만 늘어요, 뻥만. 할미가 뭐라고 하냐면 애들한테, 야, 애기가 우유를 먹는데 젖병을 손으로 잡고 먹는 거야. 말이 돼요, 안 돼요? 흉내만 냈는데도 뻥을 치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무슨 엄마 소리를 했겠어? 근데 엄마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완전 뻥이잖아요. 여러분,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뭔가 조건부적인 즐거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즐거움이 될 뿐만 아니라 내가 즐겁잖아요? 그러면 좀 뻥을 많이 해서라도 자랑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도 즐거움이지만 얼마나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 그런 말이에요. 이제까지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던 대로 저나 여러분들이 정말로 즐거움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단계까지 이르지 못했다. 참 복음, 영광스러운 복음을 알아야 할 만큼 알지도 못했고 우리가 참 복음을 누려야 할 만큼 누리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11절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검증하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진정으로라도 하나님과 화목되었고 진정으로 하나님과 자녀가 되었고 진정으로 영원한 구원의 복락이 보장되었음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삶에 어떤 변화가 있는 줄 아십니까? 즐거워하고요, 자랑하며 살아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42편 3절 말씀에 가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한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말은 역설적으로 제가 지금 예를 들고 있는 건데 비웃는 말입니다. 비웃는 말.
왜 비웃고 있느냐? 시편 기자가 낭만 가운데 빠져 있고 불안에 떨고 있으니까 시편 40편 3절에서 그는 울고 있는 모습 속에 불신자들이 그를 향해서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찌해서 내가 이 모양 이 꼴이냐고 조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를 사랑한다는 그 하나님, 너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그 하나님이 어디 가고 버림당한 자처럼 외톨이가 되어서 그렇게 처량한 꼴로 낙심하고 실족해 있느냐? 이렇게 조롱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자랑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결국 우리는 조롱거리가 되는데, 우리 자신만 조롱거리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까지도, 하나님의 영광까지도 가리고 마는 자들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이 시간이 좀 갔으니까 간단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즐거워할 수 있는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면서 자랑한다라고 하는 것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절대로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항상 우리 성도들이 실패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가만히 있으면서 뭔가 하나님이 해주시기만 바라는 그런 경우에 이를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 실패가 많은데 이 즐거움과 자랑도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그러면 즐거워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은 이후에요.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예배의 자리에 새벽 제단까지 참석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제가 고맙고 감사해서 여기서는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주일날 한 번이든지 아니면 예배의 자리를 매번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은 말씀을 받고 나면, 제가 비유를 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좀 생각해 보면 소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소라는 짐승은요, 여물을 먹고 나잖아요. 그러면 계속 어떻게 하죠? 앉아가지고 되새김질을 합니다. 되새김질. 그지요? 예. 시편 1편 2절 말씀에 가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난 이후에 기쁨과 즐거움, 감사, 찬양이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성경대로 표현하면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할 때 주어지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이요 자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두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십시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장 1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12장 2절에서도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하나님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12장 3절에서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의 즐거움, 자랑거리는 본질상 어디에서 나오는 줄 아십니까? 물질에서 나오지 않아요. 세상 부귀영화에서 나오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세상 부귀영화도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준다고 말하지만 성경은요, 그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라고 말하고요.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지금 현재도 경험되어지고 있는데 돈 많은 사람들은 가장 즐겁다고 하던가요? 권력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던가요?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까지도 조건부적인 뭔가 하나님께서 부귀영화를 우리에게 주셨을 때만이 복이 있다, 기쁘다고 말한다고 그러면 여러분 가짜에 속고 있는 것이고요. 내 신앙은 참 신앙이 아니고 뭔가 결함이 있는 신앙, 뭔가 병들어 있는 신앙이라고 말해도 결코 틀리지 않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의 즐거움, 저나 여러분들의 자랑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게 될 것이고, 그 얻어진 즐거움을 이 가슴 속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고 나아가서 자랑하며 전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축복합니다. 이 본질적인 즐거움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즐거움이 꼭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